안녕, 사와디크랍. 저는 레이지웅이고요. 저번 영상에서 동남아 태국 삶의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시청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동남아 태국 삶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최근 어, 태국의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얼마 전 한국 뉴스에도 나왔지만 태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전역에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어, 태국은 최근 일일 확진자가 계속 만 명을 넘어서 이만 명에 가까워지는 모습입니다. 병동도 부족한 상태에서 증상도 없다 보니 확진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에서 사망하는 경우도 생기고 어, 길거리에서 사망하는 경우까지 생기더라고요. 하루빨리 한국과 태국 전 세계가 나아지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오늘 얘기해볼 동남아 태국 삶의 장점은 방콕에 사는 저의 주관적인 시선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니 다른 분들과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다른 의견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어, 일단 사람들마다 좋아하는 나라가 있고 어, 좋아하는 여행 스타일이 있으실 테지만 어, 저에게 해외여행은 첫 번째는 무조건 쉬는 거였어요. 유럽 여행 같은 것도 관심이 없었고 가까운 걸 가길 좋아했었고, 특히 제가 추운 날씨에 정말 쥐약이에요. 그러다 보니 태국은 뭐 날씨도 따뜻하고 한국에서 거리도 가깝다 보니까 자주 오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러다가 뭐 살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정말 사람은 내일을 알 수가 없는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동남아 태국 삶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저렴한 물가입니다. 음, 일단 태국 자유여행을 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일반 태국식으로 음식을 드신다면 어, 한 끼에 삼십에서 육십 밧 정도예요. 최근 방콕은 물가가 계속 올라서 어, 시내 쪽은 육십 밧에 한 끼 하는 곳도 많은데 현지인들이 주로 생활하는 곳은 아직도 저렴한 곳이 많습니다. 한 끼에 뭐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면은 해결할 수 있죠. 특히 저같이 태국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혜자스러운 가격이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다니던 태국 음식점은 가격이 대부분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됐었던 것 같은데, 아, 태국에서는 뭐 일, 이천 원이면은 팟타이를 먹을 수 있고요. 제가 그렇다고 뭐 제가 한국이 마냥 비싸다는 건 아니고요. 한국에 있는 태국 식당들은 어, 물론 그 살인적인 월세와 외국에서 재료를 가져와야 되다 보니 그 가격이 높게 향, 형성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도 힘드실 텐데 화이팅 하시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과일, 특히 열대 과일을 좋아하신다면 이곳은 천국입니다. 제가 저번에 태국 재래시장에서 만원어치 과일을 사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잖아요. 그 영상을 보시면 얼마나 저렴한지 아실 겁니다. 여기가 삼백육십오 일 여름이긴 하지만 어, 나름 시즌이 있기 때문에 맞는 시즌의 과일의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다는 팁 하나 흘리고 갈게요.
여러분은 마사지 좋아하시나요? 어, 태국은 유, 마사지로 유명한 나라기도 하죠. 어, 태국을 여행 오셔서 길거리를 걸으시면은 마사지 샵들이 대부분 다 이백 바트에서 시작을 합니다. 현재 환율로는 칠천 원 정도 할 것 같네요. 어, 뭐 한 시간 마사지에 칠천 원 엄청 저렴하죠. 태국 여행 오셨을 때 말이 안 통해서 뭐 마사지를 제대로 못 받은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 영상에, 어, 태국 마사지에 관한 태국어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태국 택시비도 굉장히 저렴하죠. 현재 기본 요금이 삼십오 바트로 알고 있는데 한화로 하면 천이백 원 정도 하겠네요. 차가 막히지 않으면 전철 두세 명이 탈 돈으로 택시를 타는 게 가성비가 나을 때도 많죠. 혹시 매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가사 도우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 집 two bedroom 기준으로 저희는 칠백 바트 지불하고 있습니다. 한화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인데 두 명이 와서 깔끔하게 청소를 해주고요. 저희도 집을 지저분하게 쓰는 편은 아니라서 이 주에 한 번 정도 부르면 적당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뭐 집이 크지도 않은데 내가 청소하면 되지 라고 했는데, 근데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만 지저분해 보이면 매반을 그냥 부르곤 합니다. 자, 그러면 통신사비는 어떨까요? 제가 현재 에이아이에스라는 통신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고속 인터넷 십사 기가에 어, 이백오십 분 무료 통화, 십사 기가 소진 후에는 이제 일반 속도로 내려가는 무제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가격은 육백사십 바트, 한 이만 삼천 원 정도입니다. 어, 요즘 한국의 요금제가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태국의 요금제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말고도 대체적으로 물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에서의 삶보다는 생활의 질이 조금 더 향상된 느낌은 있어요. 어, 저번 영상에서 구독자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덕분에 동남아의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 장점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그건 바로 옷! 뭐 한국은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이 항상 구비되어 있어야 했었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한국은 유행이 워낙 빠르게 바뀌다 보니까 매해 새 옷을 샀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겨울이 지나면은 그 두꺼웠던 점퍼들을 꾸역꾸역 그 어딜 짱 박아야 되는데 태국은 계절이 하나밖에 없네요. 제가 뭐 패셔너블한 사람이 아니니까 간단한 여름 옷만 사 입으면 되고, 어, 덤으로 소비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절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나름 한국에서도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laughs> 불렸었는데 생각해보면 저도 모르게 타인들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해외에서 산다고 홀딱 벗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까 얘기했던 옷도 한국에선 조금 차려입으려고 했었고, 무슨 차를 타고 그런, 그런 사소한 것들에 막 자유로웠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이라는 핑계 아래 친구들 불러서 매일 술 마시고, 어떨 때는 억지로 끌려가는 기분으로도 술 마시고, 이런저런 핑계로 돈은 돈대로 못 모으고 건강은 건강대로 나빠졌던 것 같습니다. 여튼 아이러니하게도 저번 편에서 외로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그 반대로 사회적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장점을 이번에 말씀드리게 됐네요. 어, 구독자분들은 태국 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디신가요? 많은 분들이 푸켓이나 파타야 같은 바다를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는 방콕에 살고 있죠. 음, 아무래도 방콕 이 대도시의 편의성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지내고는 있지만 다른 곳을 여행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여기서는 뭐 푸켓, 파타야, 치앙마이 같은 유명 여행지가 음, 국내 여행이죠. 어, 서울에서 지낼 때 바다가 보고 싶으면 뭐 드라이브해서 오이도로 가곤 했었는데 여기서 바다가 보고 싶으면 파타야를 가죠. 장점이죠. 방콕의 치안은 개인적으로 꽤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동남아라는 타이틀이 사람들은 꽤 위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방콕 특히 중심지 쪽으로는 개인적으로 크게 위험한 걸 느껴본 적은 없습니다. 제 경험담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태국 여행을 처음 왔을 때 야시장을 가기 위해서 친구와 육교를 건너고 있는데 한 태국 남성과 어깨를 이렇게 탁 부딪힌 적이 있어요. 남자끼리 어깨에 부딪히는 건 조금 기싸움이 있잖아요. 그 당시 저는 해외여행 자체를 거의 해본 적이 없었고, 아, 괜히 야시장 간다고 했다가 시비 붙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순간에 그 태국 남성분이 이렇게 공손하게 ขอโทษครับ 하면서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든 생각으로는 태국 사람들은 참 온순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태국인 입장에서는 제 얼굴을 보고 얼마나 깜짝 또 놀랬겠습니까? ขอโทษครับ. 마지막으론 어, 태국의 느긋한 삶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태국 사람들은 느리고 느긋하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본 태국 현지인들은 마냥 느리거나 느긋하지 않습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도 꽤 많았고 어, 일을 빠리빠리 처리하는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태국의 느긋한 삶이냐라고 하냐면 딱 한국인과 태국인만 두고 비교를 하자면 한국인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스피디하고 한국의 삶이 굉장히 빡세다는 게 제 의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곳도 많은 사람들이 사는 곳이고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저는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어디든 느리고 빠른 사람들이 존재를 하고 좋고 나쁨 역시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다른 의견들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베리베리 컵쿤캅. 안녕! สวัสดีครับ. 바이바이.